같이 기도하고 말씀 읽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자들을 주의 긍휼의 손 안에 품 안에 두시고 자고 깨며 일하며 활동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 새벽에도 주의 사랑으로 저희들을 이곳으로 부르시고 또 혹은 가정에서 깨어 주님을 앙망하며 경배하며 주의 말씀 앞에 다 앉게 하여 주셨사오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주님 앞에만 영광을 돌리며 살아계신 하나님, 창조자, 섭리자, 구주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목자 하나님만을 인정하고 믿고 사모하고 의지하고 높이고 사랑하고 따르며 섬기며 순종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만을 소원합니다. 심히 부족하고 연약한 저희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주의 의 안에서 저희들을 항상 받으셨사오니 주님 그 은혜 안에 늘 살게 하여 주시고 주님 그 의 안에서 의의 길, 그 거룩 안에서 거룩의 길을 걷게 하여 주옵소서. 미천하고 무익한 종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몇 마디라도 바르게 해석하며 함께 나눔으로 하나님께 영광, 성도들에게 유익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헌금하며 기도 제목을 아뢰는 이의 중심을 받으시고 기도 제목을 기억하여 주실 줄을 아오며 주님 이 나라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확진자가 많이 늘어나고 있고 온 세계적으로도 많은 확진자가 생기고 사망자가 있는 이 재앙의 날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되 모두들이 하나님 두려운 줄을 알고 주님 바르게 행하며 주여 악하게 행하는 자들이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서 주님 바르게 양심적으로 이성적으로 또 바르게 모두 살기를 결심하는 모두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택자들이 다 주께로 돌아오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느헤미야 9장 죄를 고백하는 긴 회개 기도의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십시다. 그달 24일에, 그달은 7월 달인데 7월 24일, 아마 오늘 우리 달력으로는 10월 초쯤 되겠습니다. 9월 말이나 10월 초, 아마 10월 초일 것입니다. 두 달 반쯤 우리가 유대 원력하고 두 달 한 반쯤 차이가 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달 24일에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여 금식하며 굵은 베를 입고 티끌을 무릅쓰고 모든 이방 사람과 절교하고 서서 자기의 죄와 열조의 허물을 자복하고 이날에 낮 4분지 1, 한 3시간가량 되겠죠. 6시부터 12시, 저녁 8시, 한 12시간이 낮이라고 보면 새벽 6시부터 저녁 6시까지 12시간에 4분의 1이면 한 3시간 되나요? 3시간 그냥 그 처소에 서서 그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낮 4분지 1은 죄를 자복하며 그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는데, 레위 사람 예수아와 바니와 갓미엘과 스바냐와 분니와 세레뱌와 바니와 그나니는 대에 올라서서 큰 소리로 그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고, 또 레위 사람 예수아와 갓미엘과 바니와 하삽느야와 세레뱌와 호디야와 스바냐와 브다히야는 이르기를, 우리 너희 무리는 마땅히 일어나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어다. 다 레위 사람들의 일부는 또 일어나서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도 올리고, 또 어떤 이들은 하나님을 찬송하고 송축하고, 주여 우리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송축하올 것은 주의 이름이 존귀하여 모든 송축이나 찬양에서 뛰어남이니이다. 오직 주는 여호와시라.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과 일월 성신과 해와 달과 별들이라는 거죠. 일월 성신, 해와 달과 별들과 땅과 땅 위의 만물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지으시고 천지 만물을 지으신 창조자이시다. 창조 지으시고 다 보존하시오니 그걸 우리가 섭리라고 그랬죠. 보전이라는 말이. 그러니까 창조와 섭리의 하나님을 인정하고 모든 천군이 주께 경배하나이다. 이렇게 하나님께 앞에서 회개하는 부르짖어 부르짖어 기도함을 하고 또 찬송하며 고백했습니다. 주는 하나님 여호와시라. 옛적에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갈대아 우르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아브라함을 불러내시는 것을 말합니다. 아브라함이라는 이름을 주시고 아브라함을 택하여 아브라함이라고 이름을 주시고 그 마음이 주 앞에서 충성됨을 보시고 더불어 언약을 세우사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여부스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의 땅을 그 씨에게 주리라 하시더니, 그래서 가나안 땅 약속하셨죠. 땅을 약속하시고 아브라함을 택하시고 그가 충성됨을 보셨다. 그것도 은혜지만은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충성된 자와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그래서 죄만 짓고 불신실한 자와 언약 맺지 않았어요. 충성된 자, 믿음이 있고 믿을 만한 자였습니다. 그래서 그 씨에게 주리라 하시더니 그 말씀대로 이루셨사오니 주는 의로우심 이로소이다. 9절 주께서 우리 열조가 애굽에서 고난받는 것을 감찰하시고 홍해에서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자, 출애굽 사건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애굽에서 고난받는 것을 보시고 또 그들을 이적과 기사로 건져내셨죠. 그리고 홍해에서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또 놀라운 홍해가 갈라지는 기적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바로와 그 모든 신하와 그 나라 온 백성을 치셨사오니 10가지 재앙으로 치셨고 이는 저희가 우리 열조에게 교만히 행함을 아셨음이니라. 얼마나 그들이 교만했습니까? 바로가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을 무시해서 탄압하고 박해를 하고 했습니다. 그러다가 10가지 재앙, 마지막 10번째 장자 재앙 때 항복했습니다. 오늘날과 같이 명예를 얻으셨나이다. 주께서 또 우리 열조 앞에서 바다를 갈라지게 하시고, 그래서 출애굽하여 홍해에서 기적을 한 번 더 주셨어요. 바다를 갈라지게 하시고 저희로 바다 가운데 육지같이 통과하게 하시고 쫓아오는 자를 돌을 큰 물에 던짐같이 깊은 물에 던지시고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 행할 길을 비추셨사오며 또 시내산에 강림하시고, 그래서 시내산에 도달했습니다. 하늘에서부터 저희와 말씀하사 친히 하나님께서 음성으로 모세와 말씀하셨다. 모세야, 예, 모세는 하나님 하고 음성으로 통하셨다. 보통은 하나님이 음성을 잘 안 주시죠. 살아계신 하나님을 우리가 그저 믿음으로 믿지만은, 그러나 역사상에 때때로 음성으로 모세에게 또 사무엘에게 하나님께서 음성으로, 또 성막에서 지성소에서 사람의 목소리로 음성으로 모세와 대화하셨. 저희와 말씀하사 정직한 규례와, 그러니까 시내산에서 모든 백성이 듣는데 하나님께서 음성으로 말씀하셨다. 출애굽기 19장에 그러죠. 정직한 규례와 올바른 규례, 진정한 율법, 진리의 율법, 진리, MS 진리라는 말을 썼습니다. 진리의, 그러니까 올바른 규례, 진리의 율법, 선한 율례와 계명. 그렇죠. 하나님의 도덕성이 다 나왔습니다. 예. 정직, 의와 선과 진실, 의와 진실과 선이 다 언급이 됐어요. 계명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율법을 가만히 보면 아주 올바른 율법이고 선한 율법이고 진실한 율법입니다. 저에게 주시고 거룩한 안식일을 저희에게 알리시며 주의 종 모세로 계명과 율례와 율법을 저희에게 명하시고 저희의 주림을 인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주시며, 안식일도 주셨고 또 하늘 양식 만나도 주셨고, 그죠? 저희의 목마름을 인하여 반석에서 물을 내시고, 할렐루야. 그 광야에서 물이 없을 때 반석을 터뜨려 물을 주시고, 먹을 것이 없을 때 날마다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주시고, 그 하나님 지금은 죽으셨습니까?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 주실 것을 믿습니다. 믿으십시다. 만나를 내려주시고 또 반석을 깨뜨려서 목마름을 해소하게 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렇게 하시기를 소원합니다. 예. 또 15절 나오는데 주께서 옛적에 손을 들어 맹세하시고 주마하신 땅에 땅을 들어가서 차지하라 명하셨사오나, 그러죠. 가나안 땅 들어가라 그랬는데 그들이 주저하고 어디서? 가데스 바네아에서 12정탐꾼 미리 보내봅시다. 그래 그러자. 그리고 보냈지. 저희와 우리 열조가 교만히 하고 목을 굳게 하여 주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거역하며, 교만하고 목이 곧았어요. 주께서 저희 가운데 행하신 기사를 생각지 아니하고 목을 굳게 하며 패역하여 스스로 한 두목을 세우고 종되었던 땅으로 돌아가고자 하였사오니. 그렇죠. 민수기 14장인가요? 13장, 14장에 나오는 거예요. 그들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정탐꾼의 보고를 받고는 아, 이거 안 되겠다. 우리가 왜 나와서 이렇게 여기 와서 죽으려고 나왔냐. 다시 돌아가자. 저 모세의 지도를 우리 거절한다. 따라가지 말고. 여기에서 이제라도 장관을 한 명, 대표자 한 명 세워서 애굽으로 돌아가자. 그런 운동을 했어요. 그런 생각들을 가졌어요. 그러니 하나님이 보실 때 얼마나 하나님께서 노여워하실지. 너희가 10가지 재앙, 홍해의 기적, 만나와 그런 반석의 물의 기적 하나도 다 기억도 못하고 잊어버렸냐? 치매에 걸렸냐? 하나님을 믿는 마음이 너희들에게 도무지 없다. 노하셨어요. 그러나 오직 주는 사유하시는 하나님이시라 은혜로우시며 긍휼히 여기시며 더디 노하시며 인자가 풍부하심으로 저희를 버리지 아니하셨나이다. 하나님의 공의만 생각하면 벌써 다 죽어도 몇 번이나 죽었을 저들을 하나님의 긍휼로 인도하셨. 18절 또 저희가 송아지를 부어 만들고 이르기를 이는 곧 너희를 인도하여 애굽에서 나오게 하신 하나님이라 하여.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 있을 때 이런 얘기가 있었죠. 그러면 가데스 바네아 사건보다 전이지만은 다시 언급을 했습니다. 크게 설만하게 하였사오나, 여기서 설만한다는 건 크게 하나님을 경노하게 하였다, 노하게 하였사오나 주께서는 연하야 큰 긍휼을 베푸사, 큰 긍휼이라고 본문에 되어 있습니다. 저희를 광야에 버리지 아니하시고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길을 인도하시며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 행할 길을 비추사 떠나게 아니하셨사오며 또 주의 선한 신을 주사 저희를 가르치시며, 할렐루야. 선한 신, 선한 성령이라고 근래 영어 성경 NASB, NIV는 그렇게 번역했습니다. 대문자 S로 선하신 성령을 주사 저희를 가르치시며 주의 만나로 저희 입에 끊어지지 않게 하시고 저희의 목마름을 인하여 물을 주시사 40년 동안을 들에서 기르시되 결핍함이 없게 하심으로 그 옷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발이 부르지 아니하였사오며. 참 놀랍지요. 40년 그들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범죄함으로 하나님이 다시 광야로 그를 돌이켜서 40년 동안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만나와 메추라기로, 또 그 옷이 헤어지지 아니하고 발이 부르지 아니하고, 그렇죠. 그때 옷들이 귀한데 옷이 다 헤어지고 발이 부르트서 아이고 발이 아파서 더 이상 못 걷겠습니다. 그러면 참 곤란할 건데, 그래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비상한 때는 비상한 은혜를 주셔서, 그러죠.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로 우리가 살고 있는 줄을 믿습니다. <clears throat> 22절 계속 보십시다. 또 나라들과 족속들을 저희에게 각각 나누어 주심에 저희가 시혼의 땅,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시작했을 때 먼저 요단 동편의 땅을 점령했죠. 시혼의 땅, 곧 헤스본 왕의 땅과 바산 왕 옥의 땅을 차지하였나이다. 주께서 그 자손을 하늘의 별같이 많게 하시고 전에 그 열조에게 명하사 들어가서 차지하라고 하신 땅으로 인도하여 이르게 하셨으므로 그 자손이 들어가서 땅을 차지하되 주께서 그 땅 가나안 거민으로 저희 앞에 복종케 하실 때에 가나안 사람과 그 왕들과 본토 여러 족속을 저희 손에 붙여 임의로 행하게 하심에, 가나안 정복됐습니다. 요단 동편도 시혼의 땅, 옥의 땅을 점령하고 요단 서편이 가나안 본토입니다. 그 가나안 땅 일곱 족속의 땅을 다 멸하고 저희가 견고한 성들과 기름진 땅을 취하고 모든 아름다운 물건을 채운 집과 파서 만든 우물과 포도원과 감람원과 허다한 과목을 차지하여, 하나님께서 그것을 다 그들에게 주셨어요. 왜? 그 땅의 사람들이 농사 짓고 또 좋은 또 포도원, 감람원 가꾸고 또 집에 좋은 물건도 많이 있고 하지만은 음란하고 심히 우상숭배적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징벌하셨어요. 다 벌을 내려서 그들을 다 죽이게 하시고 그것을 유다 백성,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차지하여 배불리 먹어 살찌고 주의 큰 복을 즐겼사오나 저희가 오히려 순종치 아니하고, 참 인생을 보십시오. 하나님의 은혜를 몇 번이나 받아도 그들이 또 편안해지니까 순종치 않고 주를 거역하며 주의 율법을 등 뒤에 두고 주께로 돌아오기를 권면하는 선지자들을 죽여, 선지자들까지 죽이고 크게 설만하게, 또 설만이라는 말로 하는데 영어 성경을 보니까 모독적이게, 여기는 그렇게 번역했습니다. 원어가 다른지 모독적이게 행하였나이다. 하나님을 매우 모욕했어요. 그러니 얼마나 노하셨겠는지.
27절 그러므로 주께서 그 대적의 손에 붙이사 곤고를 당하게 하심에 저희가 환난을 당하여 주께 부르짖을 때에 주께서 하늘에서 들으시고 크게 긍휼을 바라사 구원자들을 주어 대적의 손에서 구원하셨거늘. 이것이 사사지요. 사사. 그러니까 가나안 정착 후에 죄 지을 때마다 하나님의 징벌을 받았다가 이웃 나라가 쳐들어와서 그들이 여러 해 동안 고생을 당했죠. 그 역사를 하나님이 아예 그렇게 큰 훈련을 했어요. 그래서 부르짖어서 구원자를 주어 대적의 손에서 구원하셨거늘 저희가 평강을 얻은 후에 다시 다시 주 앞에서 악을 행함으로, 사사기에 많이 나오는 거죠. 다시 또 죄를 지었다. 다시 다시 주께서 그 대적의 손에 버려두사 대적에게 제어를 받게 하시다가 저희가 돌이켜서 주께 부르짖음에 주께서 하늘에서 들으시고 여러 번 긍휼을 바라사. 이것이 사사기의 내용이죠. 사사기가 쳇바퀴 돌듯이 죄짓고 매맞고 또 회개하고 구원받고 또 평안하니까 죄짓고 매맞고 또 회개하고 구원받고, 참 인간이 그런지 참 미련한 짐승과 같도다. 여러 번 긍휼을 바라사 건져내시고 다시 주의 율법을 복종하게 하시려고 경계하셨으나 저희가 교만히 행하여 사람이 준행하면 그 가운데서 삶을 얻는 주의 계명을 듣지 아니하며 주의 규례를 범하여 고집하는 어깨를 내어 밀며, 교만한 거죠. 어깨가 나 자꾸 간섭하지 마, 내게 스트레스 주지 마, 내가 내 생각이 다 있으니까 내가 알아서 하니까 집에 전화도 하지 마. <laughs> 어떤 이들은 글쎄 그 너무 교만한지 어떤지는 몰라도 전화도 하지. 권사님들이 전화할 때 잘 받으십시오. 잘 받아야 그 복이 될 것입니다. 권사님들이 얼마나 수고하는데 그들이 전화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닌데 다 바쁜 일상 속에서 전화도 드리고 문자도 드리고 하는데 반갑게 받아주세요. 그런데 저들은 어깨를 내어 밀며 목을 굳게 하여 듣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러나 주께서 여러 해 동안 용서하시고 또 선지자로 말미암아 주의 신으로 저희를 경계하시되 저희가 듣지 아니하므로 열방 사람의 손에 붙이시고도 주의 긍휼이 크심으로 저희를 아주 멸하지 아니하시고 버리지도 아니하셨사오니 주는 은혜로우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심이니이다. 우리 하나님이여 광대하시고 능하시고 두려우시며 언약과 인자를 지키시는 하나님이여 우리와 우리 열왕과 방백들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열조와 주의 모든 백성이 앗수르 열왕의 때로부터 오늘날까지 앗수르 열왕, 앗수르가 와서 북방을 다 멸망시키고 그 다음에 또 바벨론 나라가 와서 남방을 다 멸망시켜서 그래서 포로로 70년 지나고 돌아온 것이 아닙니까? 예, 오늘날까지 당한 바 환난을 이제 작게 여기지 마옵소서. 그러나 우리의 당한 모든 일에 주는 공의로우시니 우리는 악을 행하였사오나 주는 진실이 행하셨음이니이다. 우리 열왕과 방백들과 제사장들과 열조가 주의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며 주의 명령과 주의 경계하신 말씀을 순종치 아니하고 저희가 그 나라와 주의 베푸신 큰 복과 자기 앞에 주신 넓고 기름진 땅을 누리면서도 주를 섬기지 아니하고 악행을 그치지 아니한 고로 우리가 오늘날 종이 되었삼는데 곧 주께서 우리 열조에게 주사 그 실과를 먹고 그 아름다운 소산을 누리게 하신 땅에서 종이 되었나이다. 우리의 죄로 인하여 주께서 우리 위에 세우신 이방 열왕이 이 땅에 많은 소산을 얻고 저희가 우리의 몸과 육축을 임의로 관할하오니 우리의 곤란이 심하오며 우리가 이 모든 일을 인하여 이제 견고한 언약을 세워 기록하고 우리 방백들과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이 다 인을 치나이다 하였나이다. 무슨 인을? 이제는 결심하는, 회개하고 결심하는 거죠. 이제는 우리가 죄짓지 않고 하나님의 계명대로 율법대로 말씀대로 바로 살아보겠나이다는 결심하는 서약하고 인 도장을 치는 것입니다. 다 자기 서명하세요. 서명하세요. 다 인감도장 가졌으면 도장을 찍으세요. 다른 거 아니라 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이제는 살아보겠나이다. 아멘으로 서약하십시오 할 때 모두들이 아멘하고 서명을 했어요. 인을 치나이다. 교훈을 정리해보죠. 첫째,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지 못했다. 오늘 본문에 바르게 섬기지 못했어요. 그래서 그들은 회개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인정하는 또 찬송과 영광을 돌렸습니다. 하나님은 창조자요 보존자이시며 유일하신 참 하나님이시옵니다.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게 찬송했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바로 알고 바로 섬겨요. 신앙생활은 하나님을 바로 알고 바로 섬기는 것이다. 하나님 아는 것이다. 그렇게 표현할 수도 있죠. 하나님을 모르니까 그렇게 악행을 행했어요. 인생이 하나님을 바로 알아야 되는데 우리가 창조자, 섭리자, 구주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로 알기를 원합니다. 둘째로 이스라엘 나라의 역사는 교만과 불순종의 역사였다. 그들이 광야에서도, 가데스 바네아에서도, 광야 40년도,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수백 년의 세월을 지나는 사사시대나 열왕시대나 결국 이스라엘의 역사는 교만과 불신앙의 역사 때문에 결말이 망하고 포로로 잡혀서 생활했고, 돌아온 다음에도 역시 그들이 하나님의 법을 어기고 연혼하고 우상숭배하고 하였다. 그것이 역사입니다. 아, 인간이 참 악하구나. 교만과 불순종. 그래서 고난을 많이 받았구나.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이 교훈 받고 교만을 꺾어야 되겠습니다. 교만하면 망합니다. 불순종해도 망합니다. 교만하면 불순종합니다. 겸손해야 순종합니다. 자기를 꺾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계명에 겸손히 순종하는 우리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셋째로 오늘 기도의 이 긴 기도의 제목을 어떻게 이 기도의 내용을 기록했는지, 하나님의 영감이 아니면 기록하기 어려운, 성령의 감동이 아니면 이거 다 어떻게 기억하겠는지 잘 기록한 이 내용의 세 번째 중요한 내용은 이스라엘 백성이 지금 살아있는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이다. 그죠? 은혜와 긍휼로 살아있다. 우리도 똑같으죠. 인류가 그렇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구원 역사의 진리죠. 우리가 우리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밖에 없다. 그렇게 늘 말하잖아요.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의 증표입니다. 긍휼의 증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긍휼과 예수 그리스도의 의만 의지하고 우리 속에 거하시는 성령님의 도우심을 힘입어 날마다 이제는 하나님 바로 섬기고 계명 순종하고 거룩한 삶, 계명은 뭐라고 아까 그랬습니까? 올바르고 진실하고 선한 규례와 율례와 법도다. 할렐루야. 맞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십계명의 모든 교훈들을 보면은 그것은 바른 길이요, 인생의 정로요. 그것이 진실한 길, 거짓하지 말아라. 진실하게 살고 착하게 살아라. 선하게 살아라. 그 요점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도덕성 그렇게 말합니다. 경건과 도덕성. 하나님 경외하고 우리가 도덕적이게 바르게 잘 살아가는 성도들에 대해서 이 어두운 세상, 이 세상은 도덕성이 잃어버리고 있습니다. 바르지 못해요. 어떻게든지 권모술수를 써서 권력을 잡고 돈이나 많이 모아서 부자가 되고 남을 정적을 다 죽이고 그런 세상입니다. 살벌한 세상이죠. 그러나 살아계신 하나님이 계시니까 하나님이 가만두지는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악한 자들을 손을 보실 것을 손 본다고 그러죠, 우리가. 하나님께서 일어나실 때에는 악한 자들이 다 꺾어져 쓰러지고 말 것입니다. 우리는 이 부도덕한 어두운 세상, 그래서 어둡다고 표현합니다. 우리를 빛이라고 말하는 것은 우리가 경건과 도덕성의 삶을 삶으로 어두운 세상의 작은 빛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너무 부족한 자들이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조금씩 빛을, 저 가정을 보면 예수 믿는 가정이야, 교회 다닌대. 그런데 봐, 항상 정직해, 착해, 마음 씀씀이가 착하다. 너무 이기적이지 않는 것 같아. 남을 배려할 줄 알아. 서로 가정에 저렇게 서로들 봐. 저렇게 늙어가면 좋겠어. 남편이 아내를 저렇게 위하는 것 봐. 아내가 남편을 저렇게 사랑하고 남편만 알고 위하는 것 봐. 한눈도 안 팔아. 저런 가정이 다 되면 좋겠어. 저 자녀들 봐. 저렇게 부모에게 공경하고 순종하는 것을 봐. 그렇게 그게 빛이 되는 것입니다. 세상에 빛이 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하나님 바로 알고 바로 섬기고 또 육신의 모든 교만과 불순종의 죄성을 꺾고 주님 주의 긍휼의 의 안에서 주님 우리가 거룩과 선과 의의 삶을 실천하는 자들이 되라고 오늘도 교훈하여 주셨사오니 주여 우리의 심령에 은혜를 주셔서 이 말씀 오늘도 새기고 우리의 남은 생이 경건과 도덕성이 있는 작은 빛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